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 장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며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음? 오늘 말씀은 사무엘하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는 종 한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시바라. 그를 다윗의 앞으로 부르매 왕이 그에게 말하되 네가 시바냐 하니 이르되 당신의 종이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왕이 그에게 말하되 그가 어디 있느냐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 있나이다 하니라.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로드발 암미엘의 아들 마길의 집에서 그를 데려오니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다윗에게 나와 그 앞에 엎드려 절하매 다윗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하니 그가 이르기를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하니 그가 절하여 이르되 이 종이 무엇이기에 왕께서 죽은 개 같은 나를 돌아보시나이까 하니라. 왕이 사울의 시종 시바를 불러 그에게 이르되 사울과 그의 온 집에 속한 것은 내가 다 네 주인의 아들에게 주었노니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네 주인의 아들들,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그러나 네 주인의 아들 므비보셋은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으리라 하니라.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무 명이라. 시바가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모든 일을 종에게 명령하신 대로 종이 준행하겠나이다 하니라. 므비보셋은 왕자 중 하나처럼 왕의 상에서 먹으니라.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시바의 집에 사는 자마다 므비보셋의 종이 되니라. 므비보셋이 항상 왕의 상에서 먹음으로 예루살렘에 사니라. 그는 두 발을 다 절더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의 근원이 된 것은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입니다. 전 그저 어렸을 때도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에 대한 설교도 많이 들었고 또 성경을 읽을 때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에 대해서도 많이 읽었습니다만은 어느 순간, 어느 순간 그 사울이, 사울이 죽이려고 할 때 사울의 밥상에서 원래 밥상에 늘 참여를 해야 되다가 빠져나와서 그래서 저 어, 언덕 뒤에 숨어 있다가 요나단이 활을 쏘면서 지체 없이 어서 가라! 라고 종에게 소리를 질렀지만 다윗이 그 소리를 듣고 목숨의 위험을 느끼고 그러고 바로 그냥 도망간 게 아니라 종, 요나단의 그 화살 맡은 종을 돌려보내고 요나단하고 다윗하고가 다시 만납니다. 그래서 서로 절을 합니다. 친구 간에 절을 한다. 절을 하고 서로 마주 앉고 심히 우니라 그랬습니다. 이, 이 우정의 뜨겁기와 깊이가 얼마나 극심하였으면 정말 그 우정이 이렇게 그 진한 그 가운데 요나단이 언약을 맺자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너 왕 되는 줄을 나는 알고 있다. 아니, 자기가 왕자인데, 자기가 세자인데도 불구하고 야, 내가 세자니까 너 왕 될 생각하지 마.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너를 왕으로 택하신 걸 나는 알고 있다. 그런데 네가 왕이 되었을 때 나의 가족을 잘 보살펴다오. 이렇게 언약을 합니다. 참 따뜻하면서도 애틋한 그런 우정이 느껴지죠. 그 우정이 이제 실현되는 장면이 오늘 이, 이 본문에서 나옵니다. 사울이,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자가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요나단과의 언약을 기억하는 거지요. 주변을 다 평정하고 나라를 평정하였을 때에 온 이스라엘이 다윗을 왕으로 섬기기로 결단하였을 때에 이제 온 이스라엘에게도 알리는 거죠. 사울의 가족이라서 무조건 반역이라고 몰아낼 것이 아니라 요나단의 사울의 왕통을 정통적으로 이은 후계자가 나 다윗이며 그렇기 때문에 사울 가족의 남은 자를 내가 돌보겠다. 그걸 지금 온 이스라엘에 선포함과 동시에 내 사랑하던 친구 요나단과의 언약을 지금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사울의 집에 종 한 사람을 찾았습니다. 이름이 시바입니다. 뭐 개, 개 종류가 시바이기도 하고 우리나라의 욕도 시바라 그러기도 하고. 근데 이 종이, 이 종이 보통 종이 아닙니다. 사울의 집에 사울의 몸종으로 있었던 사람 같은데 십 절에 보면 시바는 아들이 열다섯 명이요 종이 스무 명이라 그랬습니다. 아니 종인데 종인데 아들이 열다섯이다. 종인데 아들이 열다섯이다. 그것도 참 대단한 노릇인데, 그리고 종인데 그 종이 스무 명이다. 이건 도대체 이 종은 어떤 종이기에 종 밑에 종이 스무 명이다. 그리고 많은 재산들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앞뒤 본문들을 쫙 읽어보건대 이 시바라는 종은 자기가 사울의 종으로 있으면서 그 권세를 막 누리고 자기 부도 누리고 자기 권력도 챙기고 그렇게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고서야 종 밑에 종이 스무 명이 말이 됩니까? 종 밑에 아들이 열다섯 말이 안 되는 거죠. 자기 배를 빨대 꼽아가지고 쫙 빨아먹고 살고, 나중에 뒤에도 보면 므비보셋에게 많은 걸 다 주었지만 다윗, 다윗이 피난 간 틈을 타서 므비보셋하고 이간질을 시켜가지고 그 사울의 재산을 또 자기가 손 안 대고 꿀꺽 삼키려고 시도한 정황도 포착이 됩니다. 그리고 아마도 그 앞에 이스보셋 때처럼, 이스보셋과 아브넬처럼 사울 집안에 남아있는 자를 자기가 보호한다는 빌미로 그 사람에게 아주 갑질을 해대고 자기의 챙길 건 다 챙겨 먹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십 절에 보면 너와 아들들과 네 종들은 그를 위하여 땅을 갈고 거두어 내 주인의 아들에게 양식을 대주어 먹게 하라. 사울 집안의 재산들을 네 이름으로 다 빼돌렸지, 그거 다 이제 므비보셋 거니까 므비보셋을 부양하는 데 쓰도록 하여라. 이렇게 명령을 하고 있죠. 벌은 내리지 않습니다. 왜? 지금 이 벌을 내려버리면 뭔가 복잡하게 틀어지는데 벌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네가 관리하던 거니까 네 제대로 된 주인을 찾아가라, 이렇게 정돈을 하는 데서 그칩니다. 근데 참 시바 이 종이 못됐죠. 못되니까 나중에 기회를 타서 또 왕과 므비보셋을 이간질해서 그걸 또 자기 이름으로 빼돌립니다. 참 못됐습니다. 탐욕의 종입니다. 사울, 사울 왕이 제대로 나라를 잘 다스리지 아니하고 다윗 잡으러 돌아다니고 이렇게 정신없이 행할 때에 자기라도 잘 정돈하고 그렇게 사울 집안을 잘 단속했으면 모를까. 그 어수선한 틈을 이용해서 빨대를 꼽아가지고 자기의 탐욕을 채웠다. 이 아주 교활하고 못된 사람입니다. 자, 그 다윗이 시바를 부르니까 이 절 끝에 보면 당신의 종이니이다. 이게 아마 므비보셋도 그렇게 육 절에서 대답한 걸로 봐서 왕 앞에서 이렇게 호출을 받았을 때 당신의 종이니이다. 이게 이제 아마 궁에서 왕을 대하는 예절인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삼 절에 보면 야, 사울의 집에 남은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내가 은총을 베푼다 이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내 개인으로 보면 사울이 나를 죽이려 했고, 그러나 요나단과 맺은 언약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맺은 그 언약으로 인해서 사울 집안의 남은 자에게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은총을 내가 내리고자 한다.
사, 다윗 왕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들을 하기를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일을 하기를 기뻐한다. 그것을 나타내는 말이 바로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이 말입니다. 내가 하는 일들이, 내가 하는 선행들이 어찌 보면 야, 내가 착해서 와, 이게 나의 하나님 앞에 내 공로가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요. 그 모든 마음조차도 동기조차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령 착한 일을 한다 할지라도 그건 하나님께서 시키신 일이지 나의 공로가 아니다라는 생각이, 그게 믿음입니다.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그런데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이것도 참 교활한 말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율법에서 율법에서 흠 있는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한 게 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흠 있는 자, 즉 다리 저는 자, 이런 사람들은 여호와의 총회에 못 들어온다라는 그런 규정으로 근거해 가지고 왕에게 은혜를 입을 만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걸 은근히 집어넣고 있습니다. 왕궁에 데리고 살려고요? 아니요. 이 지금 다리를 다친 사람은 하나님의 벌을 받아서 이렇게 된 건데요. 다 요런 의미입니다. 그는 다리가 저는 자니이다. 이 말이 그겁니다. 그러나 왕은 아예 무시하고 그가 어디 있느냐? 바로 자기가 원하는 바, 자기가 이루어야 될 사명에 집중을 하고 있지요. 그래서 어, 그가 어디 어디 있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므비보셋이 다섯 살 때 사울과 요나단의 전사했다는 소식을 듣고 급히 도망하다가 유모가 떨어뜨려 가지고 그때 절개된 것인데, 그걸 가지고 하나님의 벌을 받았다, 왕궁에 들어올 만한 인물이 아니다라고 교활하게 시바가 그렇게 다윗과, 다윗과 므비보셋 사이를 이간질하고 있습니다. 므비보셋을 드디어 다윗 앞에 데리고 왔습니다. 므비보셋이 엎드려서 보소서, 당신의 종이니이다. 이제 납작 엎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사울 왕의 권세도 다 사라지고, 그리고 재산은 시바가 가지고 있고 자기는 남의 집에 얹혀 살고 있는데 사울이 그렇게 죽이려고 하던 그 다윗이 지금 왕이 되었으니까 이제 나는 그냥 잡혀가지고 죽어 하면 죽는 것밖에 남은 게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넙죽 엎드린 거죠.
그러나 다윗은 무서워하지 말라. 내 아버지 요나단, 요나단이 나랑 절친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네가 입는 거야. 그걸로 안심시키고 위로합니다. 그리고 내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내게로 주겠다. 이게 뭐냐면 재산을 다 너에게 복귀시켜 주겠다라는 거죠. 사울 집안의 남은 자냐? 사울의 재산 다 다시 내가 가져가는 거야. 회복입니다. 또 항상 너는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니라. 왕의 상에서 같이 밥을 먹는 자, 이게 신분의 회복입니다. 너는 왕족이야. 이제 너는 신분이 회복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재산과 신분이 다 회복되는 것을 얻었습니다. 지금도 우리나라에서도 사면 복권이라는 게 있죠. 사면, 죄 지은 것을 다 용서해주고 복권, 기존에 있던 권리를 다 회복해 주는 겁니다. 그것처럼 지금 이전 왕, 이전 왕족은 사실 이 성이 바뀌는 혁명을 하게 되면 다 죽입니다. 그러나 죽이지 않고 살려서 챙기고 그리고 사면 복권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 보면 므비보셋에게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그 이름은 미가더라. 이제 이 사울의 재산은 므비보셋에 이어 미가로 이어지고 사면 복권되어서 왕족으로서 살아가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이 계속 이어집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은 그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이 과연 여기서 끝났을까 하면서 성경을 찾고 찾은 것이 있는데 유다 지파의 다윗입니다. 그리고 유다 지파의 다윗, 베냐민 지파의 사울 왕의 우정은 나중에 나중에 이게 직계로 그 후손까지인지는 모르겠으나 유다 지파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셨고 그리고 베냐민 지파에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하나 나오죠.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예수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그런 패역한 짓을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를 직접 만나 주시지요.
나는 네가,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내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내가 진짜 너의 죄를 용서하고 인류의 모든 죄를 용서한 구세주로 왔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제일 잘 믿는 것이 예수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는 줄로 알고 있다가 결국은 그 자리에서 고꾸라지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사람이 됩니다. 그리고 온갖 수고를 다하고 온갖 고난을 겪었지만 자기의 입술로의 고백은 은혜 위에 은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뜨겁게 이어지는 다윗과 요나단의 우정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뭐 성경에서 그 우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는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마치 사울과 그리고 요나단과 므비보셋 같이 오늘 다윗 앞에, 다윗 앞에 엎드려 가지고 죽은 개 같은 나를 어찌 이렇게 돌보셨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부족하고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것 같지만 죄로 똘똘 뭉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큰 은혜로, 은혜 위에 은혜로 돌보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그리고 끝까지 잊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 은혜에 감격하는 새로운 감동이 가득한 오늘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요나단 집안에 아주 미천하게 겨우 살아남은 므비보셋에게 왕의 은혜를 베풀었던 것처럼 정말 죄로 가득하여 죽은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은혜 위에 은혜로 보살펴 주신 것을 믿습니다. 주님, 이 은혜의 감동이 오늘 하루 저희들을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